아, 그리고 유월 안에만 계약하시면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드린대요.
아, 공짜로 주는 거야?
네, 네, 네.
그 이후에 계약하면은 안 줘.
안 주죠? 유월 안에만 오셔야 줄 거예요. 잠깐만요, 계세요, 팀장님. 잠깐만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왜 복층 띄워야지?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뭐 하려고?
올라오세요.
뭐야? <laughs> 야, 저번엔 랩하던 이번엔 드럼치냐?
<laughs> 아, 이거 네, 굉장히 좋지 않아요?
<laughs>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폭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미터의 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야, 진짜 넓다.
전체적으로 초록초록한 요 모습 보이세요?
우와, 여기 뭐 축구장이야?
아, 축구해도 되죠. 이 정도 크기면은. 이쪽에 조명등 같은 경우는 뒤집어 놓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아, 다이아, 다이아.
이렇게 이렇게 딱 꺾으면은 다이아 <laughs> 모양으로. 요 공간, 요 중간 부분 층고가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요 정도까지 꺾여 있는 요 부분까지 가도 제 머리가 닿지는 않아요.
어, 그럼 이거 한 일 점 오 미터 되는 거 아니야?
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섭섭, 섭섭하네 정말. <laughs> 안녕하세요. 집 찾는 백호랑이 백과장입니다. 어흥! 팀장님, 오늘 저희 문학경기장 나왔잖아요.
아, 너무 더워.
아, 덥지만 온 만큼 보람이 있는 집이 있고요. 여기가 경기장인데 문학동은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경기장의 위치는 인천 구월동 관교동과 문학동 사이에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 주변으로는 아이씨가 두 개나 있죠. 문학 아이씨, 남동 아이씨 두 공간이 있는데, 경기장을 처음에 질 때는 아무래도 입지가 교통편이 왔다 갔다 좋은 곳에 짓잖아요. 그래서 이곳에서 인트로를 시작을 하는 거고요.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여기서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조금 멀어요.
얼마나 먼데요?
공원 따라 산책을 한다는 가정하에 한 이십오 분?
아, 그러면 버스로는?
버스로는 한 오 분, 십 분?
어, 그거밖에 안 돼요?
네, 정류장으로 따지면 한 두 정거장 정도면은 이 역까지 도착할 수가 있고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야구장이 딱 버젓이 있으니까 가까운 곳에 있으면 참 좋겠죠?
여, 여기는 구단이 어디지?
에스에스지요.
에스에스지?
네, S, 에스케이에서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화이팅! 이리로 오세요. 네, 저는 삼성이에요.
<laughs> 난 두산.
<laughs>
<laughs>
개막하면 여기 이제 먹거리 쫙 열리거든요.
아, 요즘에 다시 야구하지?
예, 요즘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 여기 딱 열리면은 사람들 엄청 많은데 일단 맛있어요.
맛있어?
밖에서 먹으니까.
아, 그치, 그치.
어, 맛집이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맛있어요.
<laughs>
<laughs> 몇 번 왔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옆에 저희 지금 저쪽으로 쭉 걸어가서 한번 오늘의 집 어디 있는지 볼 건데, 이게 공원길이에요, 전부 다. 경기장 옆쪽으로는 문학동까지 이어지는 요런 나무가 푸릇푸릇한 공원도 있어서 강아지 키우시거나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겠죠. 아, 공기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너무 좋아.
아, 오, 여기 좀 시원하네요.
과장님 강아지 키우잖아.
두 마리나 있죠.
아, 강아지 데리고 와야 되겠어.
저희는 근데 자주 와요. 저희 집이 요 근처잖아요.
아, 아, 그러네.
예, 저희는 여기에 산책하러도 자주 오고 경기 보러도 자주 오는데 이쪽에 마땅한 집이 없어서 사실 이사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와이프한테 얘기하니까 되게 좋아했어요. 오고 싶대요.
오고 싶대.
예.
야, 부동산 하는 사람이 오고 싶은 집이네.
그렇죠. 진짜 좋아했어요. 복층 구조인데 크기도 넓고 테라스도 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문학동에 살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잘 이사를 안 하거든요. 그러는 이유가 있죠. 동네가 조용하고 작지만 있을 거는 다 있는 동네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축 빌라나 이런 것들이 잘 지어지지 않았었는데 요 근래 들어서 굉장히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크기도 물론 크고요. 테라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고 뭐 입지나 이런 거는 당연히 괜찮고요. 역은 그렇게 썩 가깝지는 않지만 아이씨가 가깝기 때문에 차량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야구장이 가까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겠죠. 에스에스지 랜더스 화이팅!
과장님 삼성이잖아.
네, 라이온즈도 화이팅! 네. <laughs>
<laughs>
총 서른여섯 세대인데 주차 공간은 서른여섯 개나 나오는 요런 넓은 자주식 일열 주차장도 있습니다.
아, 근데 과장님 여기는 왜 이렇게 붙어 있어?
여기가 아일랜드 식탁에서만 볼 법한 디귿자형 단지 보셨어요?
아, 단지형으로 돼 있구나.
네, 단지가 한 동인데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입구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여기까지 네 개, 네 개.
총 네 개. 출퇴근 시간에 북적일 일은 없겠네.
그쵸. 뭐 일반 오피스텔이나 일반 빌라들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하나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총 삼십이 세대인데 엘리베이터 한 개당 총 여덟 세대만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차 공간은 뭐 엄청 넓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유월 안에만 계약하시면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드린대요.
아, 공짜로 주는 거야?
예, 예, 예. 네.
그 이후에 계약하면은 안 줘.
안 주죠. 유월 안에만 오셔야 줄 거예요.
빨리 와야 되겠네.
제가 주는 건 아니지만 주신대요.
네.
집 보시죠.
<laughs>
<laughs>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바깥쪽에 공사소음이 조금 들어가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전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 옆쪽으로는 신발장 세 칸 이렇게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분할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차키나 뭐 이런 것들 잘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겠죠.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으로 골드 프레임의 중문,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서 실...
아유, 과장님, 이제 이런 건 그냥 막 넘어가는 거야?
예! 아니, 다 있는 거잖아요.
아, 다 있는 건가?
아, 다 있는 거예요. 일괄 소등 버튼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럼요.
안쪽으로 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오른편 쪽으로 해서 이 번 방이랑 삼 번 방 이렇게 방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우리는 이쪽에 삼 번 방부터 한번 볼게요. 삼 번 방 같은 경우는 삼 점 사 미터, 이 점 칠 미터의 폭이 나오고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죠.
어, 근데 과장님, 왜 문이 없어?
네. 아, 문 아직 시공 전이에요.
아, 아직 공사 중이라.
예, 공사 중이어가지고 문이 아직 시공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소음이 조금 들어가요. 위쪽으로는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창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디피처럼 책상이랑 책장 이렇게 두 개만 들어와 있어서 공간이 넓어 보이는 게 아니고요. 침대나 이런 거를 넣어 주셔도 공간폭 굉장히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크기 나와요. 옆쪽에 있는 이 번 방도 한번 볼 건데요. 이 번 방이랑 삼 번 방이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를 않아요. 바로 사이즈 재볼게요. 삼 점 오 미터, 이 점 칠 미터의 폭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옆방이랑 비교했을 때 영 점 일 미터 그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아, 거의 사이즈 똑같네요?
그쵸. 옆방 같은 경우는 직사각형으로 정직하게 나와 있는 반면에 요 방 같은 경우에는 요 옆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쪽 들어가 있죠.
아, 이쪽 공간이 조금 더 있구나.
네, 근데 요런 공간이 활용하시기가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침대 머리를 이쪽에다가 놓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그 옷장?
책상? 옷장?
아, 옷장, 뭐 책상 요런 거 숨겨놓기 편하게끔. 자녀 있으신 분들은 숨어서 뭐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쵸.
<laughs> 이렇게 딱 문 열었을 때 여기서 있는 것보다는 이쪽에 있는 게 더 좋죠. 이제 방을 나와서 바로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도 한번 보러 가 볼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의 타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골드톤으로 포인트 줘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옆으로 이렇게 쭉 들어와서 공간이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와서 생활하실 때 물가림막 같은 거 요런 거 시공해 놓으면 좋겠죠. 공간이 넓어서 여기다 설치해도 요만큼, 네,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충분해요.
옆쪽으로 세면대랑 변기, 이렇게 수납장도 굉장히 네, 요렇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아, 힘이 없어요, 손에. <laughs> 이 맞은편에 보면 이렇게 수납장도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 것들이고요. 여기도 분할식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짜투리 공간 진짜 잘 활용한 것 같아요.
네, 보통 이 공간폭이 다른 집들 같은 경우는 좁으니까 이런 거를 넣을 수가 없는데 오늘의 집은 공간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넣어도 충분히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폭 나오고요. 요 공간, 여기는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계단으로 올라가는 숨은 공간이 있는 곳이에요.
네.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폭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미터의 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야, 진짜 넓다.
그쵸?
이게 거리도 거리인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엄청 폭이 넓어요.
네. 한번 해볼까요? 저기 아일랜드 식탁 자리까지 육 미터요.
육 미터.
주방 시작점까지 육 미터 나오고 이쪽 폭은 사 점 삼 미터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넓은 거실 사이즈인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옆에 있는 조명등이 굉장히 이게 우와, 공 모양, 아니 크리스탈 모양?
요즘에 이렇게 특이한 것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굉장히 트렌디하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 쪽으로는 wainscoting으로 시공을 해놔서 굉장히 깔끔깔끔하고요. 지금 소파 같은 경우도 이게 육 인용 소파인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여기 요만큼 이렇게 남고요.
야, 진짜 넓다.
네, 넓어요. 바닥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상관없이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바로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도 한번 볼 건데요. 아까 제가 육 미터라고 말씀드린 거는 여기까지가 육 미터인 거고요. 주방 공간 자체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그쵸?
어, 사이즈가, 어, 이거, 야, 야, 넘어간다, 야.
위쪽에 조명등 같은 경우는 뒤집어 놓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아, 다이아, 다이아.
이렇게 이렇게 딱 꺾으면 다이아 <laughs> 모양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옆쪽에 이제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무릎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손님 오시면 이렇게 대접하시거나 우리 작은 식탁 용도로 쓰시기는 좋을 것 같고요. 안쪽부터 보시면 아래 하부장이랑 상부장 시공이 되어 있는데 아래쪽 같은 경우는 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요즘 인덕션이 많은데 가스렌지로 이렇게 에스케이 매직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불맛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위쪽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다 해주셨어요. 바로 뒤에는 싱크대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두 대, 김치냉장고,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잘 나와 있죠. 근데 이 공간도 굉장히 넓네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냉장고, 거기다 냉장고 하나 더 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이렇게 보통 요즘 냉장고 두 대 있는 집 잘 없지 않나요?
에이, 요즘 냉장고 세 개 있는 사람도 있어요.
나만 없는 냉장고. <laughs> 일 층의 마지막 공간인 안방 공간을 한번 보러 들어가 볼 건데요. 안방 공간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요. 사이즈가 삼 점 육 미터, 삼 점 사 미터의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방 공간이 삼 점 육, 삼 점 사 미터면 조금 공간폭이 넉넉한 편이긴 하지만 이쪽에 다른 공간이 또 있죠.
아, 또 있어요?
네, 여기 드레스룸 공간.
아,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있으니까 좋다.
네, 근데 드레스룸 공간이 사이즈가 이건 드레스룸 방 공간 크기가 아니에요. 요게 네, 그쵸.
뭐 거의 작은 방인데?
삼 번 방 정도 사이즈? 일 점 팔 미터, 이 점 팔 미터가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
야,
굉장히 넓은 거예요. 여기 시스템장이랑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간이 이 정도가 나온다는 거는 우리 이런 넥타이장 같은 거 요 가운데다 놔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 충분히 나오는 거죠. 이 공간 옆에 이제 우리 집의 안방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근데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거의 웬만한 집 메인 화장실 크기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오, 진짜 사이즈가 넓다. 이게 폭이 넓네. 여기서부터 요, 요 폭이 넓은 것 같은데?
네, 요, 요 폭, 요 폭, 요쪽부터 요쪽까지의 폭이 넓고요. 샤워기 있는 공간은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숨어져 있기 때문에 샤워 부스를 설치를 하시든 물가림막을 설치하셔서 이쪽은 건식, 이쪽은 그냥 샤워 공간으로 쓰시기에도 충분한 크기 나옵니다. 여기 세면대랑 변기, 수납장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 거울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있을 건 다 있죠. 다용도실 공간도 한번 봐야겠죠. 옆쪽에 붙어있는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여기도 넓죠. 네.
여기도 마루가 깔려있어, 지금.
네, 마루 시공 해주셨어요. 세탁기나 건조기 따로 놓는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캠핑짐 같은 거 많으신 분들은 짐 갖고 놓기도 좋겠죠?
여기 차, 이러고 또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샤시를 떼서 안방을 좀 더 넓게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냥 아예 다 떼서 확장, 자체 확장인가요?
어. 어.
<laughs> 자체, 자체 확장.
<laughs>
아, 자체 확장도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옆쪽에 이제 경용 나비엔으로 이제 일 등급 보일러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근데 공간 진짜 잘 나왔네요. 다용도실 진짜 괜찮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의 집은 일 층 공간도 정말 좋지만 제가 찍고 싶은 곳은 이 층이었거든요.
복층이 그렇게 좋아요?
네, 여기 네, 계단 밑에 공간, 해리포터가 살지는 못할 것 같은 공간이 이렇게 <laughs> 있고요.
계단 밑에.
이제 계단을 한번 따라 올라가 볼게요. 계단 밑에도 이렇게 조명등이 나와 있어서 밤에도 올라가기 편하게끔 넘어지지 않게끔 잘 나와 있고요. 잠깐만요, 계세요, 팀장님. 잠깐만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왜 복층 찍어야지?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뭐 하려고?
올라오세요.
뭐야? <laughs> 야, 저번엔 랩하던 이번엔 드럼 치냐?
<laughs>
<laughs>
아, 이거 네, 굉장히 좋지 않아요? 복층 공간이고요. 복층 공간이 여기뿐만이 아니고 팀장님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야, 오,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복층 공간 굉장히 크게 넓죠. 지금 제가 이쪽이 이제 계단 올라오는 곳이고요. 제가 들어오자마자 꾸며놓기도 굉장히 이쁘게 꾸며놨는데 층고도 높고 공간폭도 굉장히 넓어요. 일단 복층은 층고가 중요하죠. 층고 먼저 한번 재볼게요. 복층 공간의 층고는 이 미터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쪽 벽면 끝부터 저쪽까지는 십 미터예요. 십 미터.
아, 넓네.
네, 진짜 넓죠. 그리고 옆에 요 옆쪽 폭 같은 경우에는 사 점 팔, 거의 오 미터에 가깝습니다. 전부 다 이 미터는 아니고요. 요 공간, 요 중간 부분 층고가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요 정도까지 꺾여있는 요 부분까지 가도 제 머리가 닿지는 않아요.
어, 그럼 이거 한 일 점 오 미터 되는 거 아니야?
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섭섭, 섭섭하네 정말. 복층 공간은 보통 자녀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이용하시는데요. 팀장님 이쪽으로 조금만 와보세요. 이쪽에 지금 침대 이렇게 놔져 있잖아요.
아,
아이들 방으로 이렇게 침대 놓고 이쪽 벽부터 저쪽까지 문 같은 거 달아서 그냥 일반 방으로 쓰시고 옆쪽 요 넓은 공간은 자녀 전용 거실로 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겠죠?
아, 충분하다.
그쵸. 이게 그 전원주택에 로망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구조거든요. 그리고 이 공간만 별도로 이렇게 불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단독으로 보일러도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혹시 위층이 춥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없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옆에 이 케이씨씨 창호가 딱 반겨주는데 이 공간은 뭘까요?
아, 뭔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초록초록 보이죠? 살짝.
어, 초록색이 살짝 보여요.
자, 자, 살짝 초록색이 보이는데 팀장님 전체적으로 초록초록한 요 모습 보이세요?
우와, 여기 뭐 축구장이야?
아, 축구해도 되죠. 이 정도 크기면은. 이게 우리 집 전용 테라스 공간이고요.
와,
캠핑 분위기 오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공간, 요 공간이 뭐냐면 예, 폴딩 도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닫을 수도 있고요.
와, 폴딩도어가 있어.
요 옆쪽으로 텐트를 이렇게 쳐놨는데 이 공간을 그냥 일반 창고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텐트를 쳐서 아이들 놀 수 있게끔 해도 되겠죠. 뭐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밖에서 고기 굽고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아, 이제 텐트 안 쳐도 여기다가 그냥 이불이랑 침낭 놓고 여름에는 자도 되지 않을까?
아이, 그러면 야외에서 별을 못 보잖아요.
아, 이거 여기 보면 되지.
이제 이렇게 보이나? 아, 보이네요, 보이네요.
<laughs>
<laughs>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공간이 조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수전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름에는 아이들 물장난하기도 굉장히 좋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공간폭 굉장히 넓어요. 폭이 이쪽 벽부터 저쪽 끝까지 십사 사 미터, 십사 미터만큼 뛰고 계세요.
야,
지금 십사 미터 나오고요.
야, 넓다.
요 옆으로는 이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폭도 넓어.
그쵸? 여기서 그냥 간단한 이런 요가? 요가 이런 거?
요가?
요런 거?
<laughs>
요런 거? 아, 공사, 공사할 때 빼고요.
입주할 때면 이런 공사 다 끝나겠죠?
그쵸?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요 공사 다 끝나면은 조용합니다. 문학동 자체는 조금 이렇게 동네가 아담해서 조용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문학동의 복층 빌라인 오늘의 집을 만나봤습니다. 굉장히 크기도 넓고 위층이라고 작은 그런 평수가 아닌 전체적으로 다 넓은 오늘의 집이었고요. 오늘의 집을 실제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집탐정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집탐정티비의 백과장이었습니다.
썸네일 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스웩 있게 이렇게 돌려 돌려. 이게 연필 돌리 연필 돌리기 안 해봤어? 연필 돌리기? 그치? 어. 근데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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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이렇게 펴, 이렇게 이렇게 펴.
아, 아, 아,
자, 펴.
펴.
그치? 이렇게 들어. 손 들어.
들어.
그렇지? 자, 그렇게 돌리는 척 하는 거야. <laughs> 알았지?
그대로.
<laughs> 야, 썸네일 찍기 힘들다, 야. <laughs>